아, 월요일 저녁입니다. 아, 원래 아침 방송으로 올려야 됐지만 아, 어쩌다 보니 이렇게 저녁에 올리게 되었네요. 자, 오늘은 모두 어, 여덟 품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주금화 주금보 상작 두 촉입니다. 자, 다음에는 어, 산반인데요. 아주 엽성이 좋은 멋진 산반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어, 진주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은 어, 황복륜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이제 그 유명한 어, 포곡사피가 되겠습니다. 자, 포곡사피고요. 자, 그 다음 게 이제 아주 재미있습니다. 아주 뭐 아담한 잎에 호가 그려져서 어, 뭔가 입변호로 보이는데 어, 중투를 기대하는 어떤 그런 어, 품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신문이고요. 자, 그 다음은 어, 신품종 복륜소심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모두 여덟 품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찬찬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은 어, 우리나라 최고의 주금화 중 하나인 주금보가 되겠습니다. 자, 주금보입니다. 자, 주금보의 꽃은 아주 대륜의 꽃입니다. 그러면서 화형도 단정하고요. 편견에 당당한 어, 화형을 가지고 있고 어, 꽃이 아주 크죠. 자, 그러면서 색도 아주 짙게 에, 발색시킬 수 있고 봉심도 단정하고 화근도 거의 없고 아주 명화 중의 명화입니다. 아, 특히 수태로만 피우게 될 때는 거의 홍화에 근접하는 아주 멋진 화색을 보여주기도 하죠. 자, 그래서 잘만 피워두면 우리나라에서 주금화 부분에서 어, 적어도 어, 다섯 손가락 안에는 무조건 들어가는 어, 주금보입니다. 자, 그런 주금보이고요. 자, 어, 이 본 상품은요, 아주 상작입니다. 둘, 여섯, 여덟 장. 어, 뒤촉이, 저, 모촉이 모두 입장이 여덟 장입니다. 여덟 장인데, 이제, 어, 그 전진촉이, 어, 조금 작아졌습니다. 이제 그렇게 작게 나왔고요. 어, 요렇게 아주, 어, 자기 좋은 그런 상태, 벌브 튼실하고요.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 뭐, 뿌리는 뭐, 아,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 아닙니다만은, 어, 피, 키우는 데는, 어, 큰 지장이 없어 보이는, 어, 곧 꽃을 볼 수 있는 세력으로 자라날 것 같은 그런 주금보입니다. 자, 좋죠? 음, 아주 이렇게 골고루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런 주금보입니다.
자, 여기 왜 작냐고요? 자, 요 모촉이 올레촉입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모작 신화를 올린 게 이만큼 커진 거죠. 그래서 제가 전진 두 촉을 따로 분리를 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모촉도 좀 조금씩 조금씩 자라게 될 거예요. 어, 자, 그런 어, 주금보입니다. 자, 모촉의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자, 십오에 일 센티미터, 십 밀리미터 가량 되는 그런, 어, 아주, 어, 건강한 그리고, 어, 상작의 주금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주금보 두 촉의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요 주금보의 가격 칠만 원입니다. 이 번은 엽성이 좋은 아주 멋진 산반입니다. 자, 산반입니다. 자, 이 산반은요, 어, 모촉에서 이렇게 한 촉의 신화를 받아냈는데 아주 광엽으로 가면서 무늬가 멋지게 터져 나왔습니다. 아주 축입으로 깊게 무늬를 먹어 있는 상태고요. 엽성 자체가 너무 좋아요. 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어, 잘 보이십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무늬도 발전을 하면서, 어, 엽성도 발전을 한 그런 아주 전입장 고르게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어, 산반입니다. 아주 엽성 좋죠? 자, 요런 상태입니다. 자, 자, 그리고, 어, 벌브 상태는 요렇고요. 자, 뿌리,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뿌리도 뭐 나름대로 깔끔합니다. 어, 자, 요렇게 해서, 어, 요런 상태의 뿌리, 뭐 나름대로 깨끗하죠? 어, 요렇습니다. 자, 요러, 그래서 요 전진촉을 기준으로 제가 재보니까 길이가 한 십 센티미터 되는데요. 폭은 한 구에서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까지, 구 밀리미터에서 십 십 밀리미터, 즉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멋진 엽성을 가진 그런, 어, 산반입니다. 어, 예전 같으면 아주 고가로 판매가 되었을, 어, 그런 난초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산반, 요 산반 두 촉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요 산반 두 촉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삼 번 상품은, 어, 중투호 진주수가 되겠습니다. 자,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진주수 세촉입니다. 자, 요 진주수는요, 두 촉에서 건실한 신화를 하나 밀어 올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진주수는, 어, 제일 회 엽예대회 대상을 받았던, 어, 전국대회에서, 어, 엽예품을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되었던 바로 그 유명한 진주수입니다.
자, 진주수는 엽성도 좋고요. 어, 잎끝도 이제 이렇게 노수가 지면서 아주 묵직한 그런 남성적인 면, 어, 그런, 어, 그 미를 풍기는 그런, 어, 멋진 중투호라고 볼 수 있겠고, 여전히 인기가 좋은 그런 진주수입니다. 자, 요 상품은요, 두 촉에서 요렇게 신화, 건실한 신화를 지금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어, 이 모촉보다 어, 신화의 넓이가 엄청 넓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뿌리 나름대로 깨끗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뭐 건강하죠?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그런 진주수입니다. 자, 원래 네 촉이었는데 맹디촉이 어, 뿌리가 없어서 들렁들렁거리다가 떨어져 버렸네요. 그래서 아, 그거는 이제 휴지통으로 가고, 아, 이렇게 전진 세 촉. 그러다 보니까 이제 뒤에 그 쓸모없는 한 촉이라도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신화가 굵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좋죠. 자, 이게 중, 한국 춘란 중투호의 모습입니다. 아주 좋죠. 자, 그래서 요 놈은 모촉 기준으로요. 모촉이 십일 센티미터에 육 밀리미터까지 나오는데요. 십일에 육 밀리미터까지 나오는데, 어, 신화는요, 아직 덜 자랐지만 폭이 팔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요게 팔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어, 그렇게 이제 세력이 확 강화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요 놈은, 어, 가격은 제가 이십삼만 원으로 설정을 합니다. 요 놈의 가격은, 이 진주수의 가격 이십삼만 원입니다. 자, 이십삼만 원. 아주 가격도 좋아요. 자, 사 번은, 어, 황복륜 두 촉입니다. 자, 황복륜 두 촉입니다. 자, 이 복륜은요, 어, 가을이 되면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발색이 됩니다. 자, 신화들도 벌써, 어, 이렇게, 에, 노란색으로 가고 있죠. 이제 요 쏙장만, 어, 아직 발색이 조금 덜 된 상태로 있고요. 그 외에는 전부 다 노란색으로 이렇게 황복륜이 되어 있는 그런 멋진 개체입니다. 자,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거의 바크가, 바크와 난석이 뿌리에 다게다게다게 붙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원래 제가 이렇게 한촉 오려서 이렇게 올 봄에 이렇게, 어, 종자로 심어 놓았던 건데, 원래 이제 뿌리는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어, 제가 세촉을 받으면서 완벽하게 이렇게 새 뿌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뿌리가 내려주면 참 농사 지을 맛이 나죠. 자, 요런 것이고. 자, 잘 보셨죠? 자, 요렇게.
음, 모촉은 둘러 여섯 장이고요. 어, 잎장이 사실은 요게 말르니까지 하면 일곱 장이고요. 자, 요렇게 신화도 다섯 장이 나와 있는 아주 탄력을 받아 나가는 그런 모습이죠. 자, 아주 아름답습니다. 진청의 바탕색에 황색의 복륜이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그런 황복륜입니다. 자, 요런 상태예요. 자, 그래서 어, 모촉을 재봤습니다. 모촉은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폭이 팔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멋진 어, 세력을 지닌 난초이고요. 자, 신화도 아주 뭐 잘 나왔습니다. 그죠? 어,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복륜, 요 놈의 황복륜의 가격 십이만 원입니다. 요 황복륜의 가격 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은 어, 포곡사피가 되겠습니다. 그 유명한 포곡사피입니다. 자, 이 포곡사피는 포곡이라는 곳에서 산채가 된 놈으로 아주 밝은 바탕색에 굵은 녹점들이 특징인 그런 어, 포곡사피입니다. 아, 잘 키워두시면 엄청 화려한 그런 어, 사피가 되는 것이죠. 자, 본 상품은요, 어, 한 촉에서 신화를 이렇게 하나 올렸는데요. 자, 여기도 모촉에도 어, 시, 무늬가 많이 남아있죠. 자, 그렇지만 아, 요 놈은 질소질 비료를 너무 많이 줬기 때문에 이렇게 소멸이 된 것 같고요. 자, 질소질 비료를 줄여주면 어, 이런 모양의 신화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늬를 좀 유지시키면서 몇 촉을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멋진 작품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 놈은 어, 포곡사피라고 그러고요. 포곡이라는 지역에서 산채가 된 겁니다. 진주 인근에. 자, 요렇게 뿌리는 요렇습니다. 그렇게 뭐 썩 깨끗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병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상태의 뿌리, 가닥도 좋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자, 요런 상태, 벌브 주변 뭐 저 요 껍질만 까내면 아주 그 깨끗한 뿌리, 어, 저 벌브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여기에 벌써 신화가 하나 발생이 되어 있죠. 이제 요 놈이 나오면 아주 예쁜 그런 포곡사피가 탄생할 것 같습니다. 자, 요는 모촉을 재봤는데요. 모촉은 십오 센티미터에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 요거 가져가시는 분은 지금부터 질소질 비료를 주지 마시고 그렇게 한 이 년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멋진 포곡사피가 탄생하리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요 포곡사피 한 촉의 신화 하나, 요 놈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자, 요 포곡사피의 가격 팔만 원입니다. 자, 육 번은 입변호 생강근입니다. 입변호 생강근입니다.
자, 요 놈은 일단은 요 보이시죠? 저 요 생강근 출발입니다. 자, 요 생강이 보이시죠? 자, 생강근 출발에 이 벌브는 세 개나 돼요. 어, 가운데 요 놈이 이제 아마 생강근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 양쪽으로 요렇게 눈이 튄 그런 모습이고요. 아, 무늬를 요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 무늬 이게 만약에 좋은 무늬 쪽으로 발생을 하면 아주 고가의 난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산반호처럼 보이죠? 음, 어, 발전하면 금계로도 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자질을 가진 그런, 어, 난초입니다. 자, 뿌리는 깨끗하고요. 자, 생강근 그대로 달려 있고요. 요런 상태인데요. 아주, 근데 아주 조금이에요. 정말 작습니다. 받아보고 이게 뭔 난초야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세촉인데도 지금 가운데는 뭐 이풀이 한 장뿐인 생강근이니까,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도 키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어, 요렇게 무늬는 아주 잘 먹어 있는 그런 입변 호, 뭐 입변 산반 뭐 이런 식인데 그냥 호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쪽은 복륜상으로 나타났고요. 여기는 호로 나타나 있죠. 요렇게. 그래서 어, 어느 쪽으로 무늬가 튈지 세력을 받으면 몹시 궁금해지는 그런 난초입니다. 자, 아주 작아요. 길이가 한 사 센티미터 밖에 안 됩니다. 폭은 근데 오 밀리미터 돼요. 자, 그 정도 되는 난초이고요. 자, 이 제 손바닥 안에 보죠. 또 부처님 손바닥 안에 손오공 같습니다. 아주 조그마하죠. 어, 요렇습니다. 요렇게. 아주 근데 이뻐요. 음, 누구나가, 어, 침을 흘릴 만한 그런 난초로 보입니다. 아주 이쁜데. 그래서 요 생강근 입변호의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입니다. 칠 번은 신문 두 촉의 신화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신문은, 어, 우리나라보다도 일본에서 더 유명한 난초지요. 아주 황색의 대명사입니다. 아, 가장 우리나라 사 대 천왕, 중투호 사 대 천왕 중에서 가장 황색이 강하고 뒤촉도 결코 색이 바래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멋진 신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좋죠. 어, 그런 신문입니다. 자, 아, 요 놈은 두 촉에서요. 어, 신화가 요렇게 하나 붙었는데, 아, 조금 신화가 밑달렸죠. 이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뿌리는 뭐 원만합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뿌리 가닥수는 많은데 조금, 어, 요렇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뒤에서 한 촉, 두 촉, 세력 좋아진 데서 밑달린 촉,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두 세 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주 그 신문, 어, 좋은 신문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두 번째 촉 기준으로 재보면요, 폭이, 어, 저 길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폭이, 자, 요런 거는 칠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사이에, 어, 그 정도로 나오는 그런 신문이고요. 어, 맨 뒤쪽은 네 장, 이풀이 네 장, 그 앞쪽은 이풀이가 다섯 장 반. 자, 요 신화는, 어, 아무래도 가을 신화인 것 같습니다. 어, 뭐, 뭐, 이모작 신화인 것 같습니다. 자, 이마, 이모작 신화하고 되다 보니까 조금, 어, 세력이 떨어졌는데요. 요 놈은 다 키운 후에 내년 봄에 요 놈을 떼내어서 새로, 어, 종자로 쓰시고 이 두 촉에서 또 받아나가면 종자는 종자대로 또 세력은 세력대로 받아나갈 수 있는 그런 멋진 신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신문요, 음, 십 센티미터에 어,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요런 신문 세 촉이죠. 좀 결론적으로는 두 촉의 신화 하나 뭐 이래 볼까요? 어쨌거나 요 신문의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요 신문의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팔 번은 신품종 복륜소심이 되겠습니다. 자, 신품종 복륜소심입니다. 자, 이 복륜소심은요, 올 봄에 에, 꽃이 피어 있는, 어, 지금 사진에 나가고 있죠? 요 꽃이 피어 있는 복륜소심을 보고 제가 깜짝 놀라 가지고, 어, 촉수를 아주 많이 사들인, 어, 그런, 어, 복륜 신품종 복륜소심입니다. 아직 무명입니다. 아, 제가 잘 피워서 명명을 해보고 싶은, 어, 그런, 어, 복륜소심이고요. 아주 화형단정하고요. 무늬 잘 먹었고요. 깨끗하고 화근 없고요. 깨끗한 어떤 그런 복륜소심의 형태를 지니고 있는 멋진 꽃입니다. 자, 그것이 이제, 어, 복륜소심이었는데요. 어, 그것을 이제 제가 이렇게 한 촉을 오려 놓았던 겁니다. 한 촉을 오려 놓았더니 요놈이 또 이렇게 겹신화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겹신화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놈이 벌브가 익고 나면은 요 밑눈 요걸 딱 따내면요, 새로운, 음, 종자가 하나 생기면서 또 저기에서는 탄력을 받아서 꽃을 보러 가는 그런 종자 보정과 꽃을 보러 가는 두 개의 용도로 쓰일 수 있는 그런 멋진 품종이고요. 원래 이제 제가 인수할 당시에 뿌리가 엉망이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안 좋은 뿌리들이었죠. 자, 요랬는데 제가, 어, 요렇게 키우면서 새촉을 받아내면서 아주 좋은, 어, 요렇게 뿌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두 촉 다 아주 깨끗한 뿌리를 요렇게 만들어냈고요. 자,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주 멋진 난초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자, 복륜 무늬도 아주 잘 먹었죠? 요렇게 아주 엽성도 좋습니다. 빡빡한 것이 아주, 어, 단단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신화를 재봤습니다. 요 신화를 재봤는데 십이 센티미터에 폭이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어, 복륜 소심이고요. 자, 한쪽에 신화 둘이 겹신화로 올라와서 아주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복륜 소심. 요 복륜 소심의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요 복륜 소심의 가격 십만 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 여덟 품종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코너는, 어, 난초를 사서 저한테, 어, 여름이 지날 때까지 위탁으로 맡겨 놓으신 그런, 어, 난초들입니다. 아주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죠. 어, 한 촉도 애러나지 않고 잘 자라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어, 간혹 곳곳에서, 어, 난초가 많이 상했다는, 어, 그런 전화들이 옵니다. 자, 전화들이 오는데, 어, 참 마음이 아프죠. 자, 그렇지만, 어, 우리가 난초를 하다 보면 어차피 생물이다 보니까, 어, 그런 난초가 불의의 그런 어떤 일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수록 마음을 더욱 차분히 가라앉히시고, 어, 배양에 좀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 참 그리고요, 어, 내일부터, 어, 택배를 받지 않습니다. 우체국에서. 자, 뭐 전체가, 어, 택배 없는 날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이번 주는 그래서 우체국 택배가 가지를 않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리 빠르게, 에, 택배를 배송한다 하더라도 다음 주 월요일은 되어야 배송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어, 그때 되면 날씨가 이제 조금 시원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불안하신 분들은 저한테 맡겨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원해지면 제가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희 난실의 모습입니다. 어, 자, 요, 요렇게 어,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어, 선풍기 두 대가, 어, 사십오 분 돌고 십오 분 쉬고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낮에만 그렇습니다. 저녁에는 완전히 꺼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고요. 자, 요렇게 저는 난시를 관리하고 있고, 자, 오늘은, 어, 오티바와 살충제를 섞어서, 어, 방제를 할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은 거의, 어, 한 이 주 조금 더 되게, 음, 정도에서 한 십오 일에서 십칠 일 정도 간격을 두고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관행적으로 이렇게 방제를 실시하다 보면 크게, 어, 병 같은 걸 안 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병이 진행된 것들은 좀 더 자주, 어, 별도로 드러내서 방제를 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음, 월요일 낮에 엄청 또 더웠던 하루였습니다. 자, 그래도, 어, 건강 잘 챙기시고, 어, 이번 주만 지나면 자, 가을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